아, 여러분 아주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네! 목소리가 굉장히 작네요. 자, 여러분 모두 즐겁게 즐기고 계십니까? 네! 즐거우신 만큼 소리 질러! 예, 어, 일단 여기 앞에 앉아 계신 분들은 굉장히 소리가 큰 것 같은데 이 뒤에 또 앉아 계신 분들 살짝 소리가 좀 아쉽습니다. 여러분 즐겁게 즐기고 계십니까? 방금 우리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기서 살짝 어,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제 입으로 제가 되게 말하기 좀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예, 오랜만에 무대를 하는 만큼 굉장히 떨리고 어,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좋은 무대에 설 수 있게 또 우리 서초구청에서 기회를 주시고 어, 그러셔서 우리 팬분들도 만나볼 수 있고 또 여기에 즐기러 오신 분들도 다 같이 어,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 어, 네. 저는 이제 다음 곡 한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식사는 하셨나요? 아, 저 봐서 배부르다고요? 아유, 정말 참 역시 우리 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일단 제 무대는 끝나도 다음 무대 또 다다음 무대 어, 김범수 선배님도 오시고 또 우리 박명수 형님께서 또 이디엠 파티를 열어주신다고 하니까 제 무대가 끝나도 마지막까지 어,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. 네. 집에 가시는 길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다음 무대를 위해서 소리 한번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소리, 예, 소리 질러주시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제가 눈이 작지만 다 보이거든요. 자, 그러면 다음 무대, 다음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.